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무한리필 음식점은 서울시 송파구 신천동에 위치한 바이킹스워프 잠실점입니다. 바이킹스워프는 이 호선과 팔 호선이 만나는 잠실역 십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일 분, 잠실역 일 번, 십일 번 출구 버스 정류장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자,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?
가격은 성인 일 인당 백 달러로 만 십이 세 이하 어린이는 오십 달러에 이용 가능합니다. 오늘 랍스터가 생각난다면 바이킹스워프를 한끼부탁해에서 검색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전국 무한리필 및 뷔페 한끼부탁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 가능합니다.